안녕하세요. 벌써 일월이 끝자락입니다. 오늘 지금 행복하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번짐 효과를 내서 간단한 그림 그립니다. 재료는 플러스펜, 비닐, 스프레이물, 수채화 엽서재입니다. 조금 두터운 비닐이나 플라스틱 위에 색을 칠합니다. 저는 선물 포장용 비닐봉투를 사용했습니다. 비닐이어서 색이 겉도는 느낌이지만 괜찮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물은 조금만 뿌립니다. 뒤집어서 찍어줍니다. 위치를 바꿔가며 더 찍어줍니다. 이 상태여도 괜찮고요. 저는 조금 더 번지도록 문질러 주었습니다. 물감이 뭉쳐있는 부분은 화장지로 살짝씩 닦아줍니다. 물기가 살짝 남은 상태에서 꽃을 그려줍니다. 단순한 꽃이지만 배경이 있어서 예쁜 꽃이 되었네요. 물량에 따라서 다른 느낌의 그림이 그려집니다.
완벽한 사람도 완벽한 인생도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부족하고 실수해도 지금에 만족합니다. 지금에 감사합니다. 저의 완벽하지 않은 그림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